말로 푸는 소소한 일상 말소형입니다. 오늘 특이한 선물을 하나 받게 됐습니다. 어, 최근에 인터넷에 좀 떠도는 것들이었어요. 뭐 저는 관심 있게 보지는 않았었었는데 서울대학교에서 와인을 만들었다고 해서 어, 뭐 대학교가 무슨 와인을 만들지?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요. 서울대학교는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학교잖아요. 그래서 뭐 저는 서울대학교랑 전혀 관련이 없고 뭔가 교육을 한번 받아보려고 시도는 했었으나 음, 실패했었던 그런 아픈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. 근데 고객님께서 음, 한번 선물을 주셨는데 이 선물을 주신 거예요. 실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거 같아요. 천구백칠십오 년, 음, 천구백칠십오 년에 뭔가 있었겠죠? 음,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거고요. 오십 주년이다. 뭐 이런 느낌. 어, 여기 뭐야 이거? 저 서울대학교의 마크잖아요. 이거, 이거 서울대학교의 마크. 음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픈 한번 해볼게요. 음. 깍은 상당히 서울대답게 드라이하게 돼 있습니다. 음. 뭐 특별히 뭐, 뭐 엄청 이렇게 화려하다 그런 느낌은 없어요. 뭐, 오, 이런 게 있네요. 음. 야, 요거, 와, 이거 멋지다. Seoul National University. 저는 뭐 근접할 수 없는, 아마도 요게 요렇게 돼 있었겠죠? 음, 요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. 요런 느낌. 요런 느낌으로 아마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. 야, 역시 좋은 학교는 좀 다르네요. 근데 뭐 이런, 이런 labeling 같은 경우는 조금, 뭐, 조금, 음, 좀 빈틈이 보이네요. 어, 요런 느낌. 좀 잘 좀 붙이지. 음, 여기는 Silver Lining Chardonnay라고 써 있습니다. 원산지 미국이고, 뭐야? 본인들이 만든 게 아니네요. 제가 잘못 봤었나 봐요. 저, 제가 듣기로는 서울대에서 뭔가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샤도네이 캘리포니아, 미국산 와인인 것 같은데, 아, 제가 들었던 거랑 좀 다른 느낌이에요. 음. 실버 라이닝, 세계를 선도하는 서울대학교는 하나가 되었을 때 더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. 음. 라이트랑 볼드한 거를 보시면 좀 볼드하다. 드라이랑 sweet한 조금 드라이한 거, soft, acidic, 이게 아마 이건 부드럽고 이건 조금 뭐 산미가 있는 뭐 해서 뭐 이 정도인 것 같고. 이야, 뭐야 뭐야 이거. 정기구독 모르겠어요. 정기구독은 저한테, 저는 서울대생이 아니니까요. 음. 오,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음, 기금, 뭐 기금, 너 돈 내라는 건데, 음, 제가 돈이 있어야 내죠. 음. 어, 기숙사도 짓겠다는데, 음.
뭐 능력 있는 분들이 다 하겠죠. 음, 아무튼 오늘의 주인공은 이 와인이니까 오십 주년 기념이랍니다. 어, 야, 여기에 뭐가 있을까요? 뭐 특별하게 뭐는 없어 보여요. 그냥 포도 느낌이죠. 요거 포도, 포도, 포도 느낌, 포도 느낌이고, 막 그냥 전통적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해가지고 똥 따는 코르크 마개가 있을 것 같고, 화이트 와인이에요. 음, 오히려 와인은 제가 생각했던 그런 기대했던 그건 아닌데, 요거 멋있네요. 요거 서울대, 어, 오, 요 밴드, 요 밴드 멋있어요. 음, 아무튼 요런 귀한 와인을 선물 받았다. 음. 어, 서울대요? 음, 서울대 뭐 제가 들어가 본 적은 있으나, 음, 다니지는 못했죠. 앞으로도 다닐 리는 없을 것 같고, 음, 그래도 이런 선물 샤도네이 받았습니다. 음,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. 어, 요거 되게 귀하다고 들었어요. 음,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